노동자에게 일어났습니다. 태안 화력발전소가 있는 서부발전에 따르면 2008년부터 2018년 10년 동안 태안과 평택, 서인천, 군산의 4개 화력발전소에서 총 69건의 산재사고가 발생했고 13명이 숨졌습니다. 태안발전소에서만 58건이 발생해서 12명이 사망했습니다. 전체 사고의 84%, 사망사고의 92%가 태안에서 발생했습니다. 태안화력발전소의 노동 환경을 짐작할 만합니다. 그러나 모든 위험과 사고를 외주화해버린 원청기업은 무재해 사업장으로 인정을 받아서 지난 5년간 산재보험료 22억 원을 감면받았다고 합니다. 비정규직이 왜 문제인지, 그럼에도 기업과 자본이 왜 갖은 구실을 늘어놓으면서 비정규직 제도를 고집하는지 잘 보여주는.